자, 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3번 문제는 원 1, 마이너스 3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5의 근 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자, 그러면 한번 그림을 쌤이 한번 그려볼게. 자, x축, y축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입니다. y축이 너무 삐뚤한데, 자, y축이 루트, 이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니까 이렇게 x절편과 y절편을 값을 표시해 줄 수 있겠지. 자, 그리고 1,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루트 5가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은 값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3이 한 이쯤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3. 그리고 1은 한 이쯤이라고 가정하면, 자, 얘가 바로 1, 마이너스 3입니다. 자, 1, 마이너스 3에서 이 원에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는데, 자, 얘 지금 x축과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려면 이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 넓이. 이 넓이, 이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이 직선과 x축이 만나는 점, 이 직선과 x축이 만나는 점, 이 두 점의 x좌표를 구해서 이 길이를 구하면은 바로 삼각형, 뒤집어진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고, 높이는 얼마냐면 높이가, 자, 여기서부터 x축에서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3만큼 내려왔으니까 높이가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1번 직선의 방정식과 2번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 두 직선의 방정식의 x절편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구하냐면 1, 마이너스 3을 지나면서 기울기는 아직 몰라요. 그러면 y, 자, 는 m, 기울기를 모르니까 x 마이너스 1, 그리고 끝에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얘는 m을 분배 법칙하면 mx, 그 다음에 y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3은 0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지금 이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이 직선이 될 수도 있어요. m의 값에 따라서 이 직선과 이 지금 원의 중심 사이에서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과 같아야 돼. 그러면 원의 반지름 루트 5는 자, 이 점 0,0이라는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절대값 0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분모를 좌변으로 넘겨주면 루트 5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는 절대값 마이너스 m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양변을 제곱해주면 루트 5를 제곱하면 5가 되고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제곱하면 괄호 m제곱 플러스 1이 되니까 이렇게 써주고, 자, 얘는 마이너스가 둘 다 다 붙어 있잖아. 그럼 얘는 둘 다 플러스라고 바꿔서 제곱을 해줘도 돼요. 이렇게 바꿔서 제곱을 해줘도 됩니다. 그럼 얘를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6m 플러스 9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들을 전부 다 우변에 있는 항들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얘는 분배 법칙하면 5m제곱 플러스 5니까 얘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m제곱이지. 그러면은 4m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m, 얘 플러스 5인데 얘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9가 되니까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 양변을 2로 나눠주면 2m제곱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얘 2, 1이라고 쓰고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 1이라고 쓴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붙여주면, 자, 인수분해 된 식은 2m 플러스 1 m 마이너스 2는 0이 돼서 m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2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얘가 양수니까 얘가 기울기가 2가 될 것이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기울기가. 그러면 얘를 어디에 대입하냐면 여기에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입해서 써주면 첫 번째 이 직선의 방정식은, 자, 얘는 m자리에 2를 대입하면 y는 2m, 자, 2를 대입하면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2인데 여기 마이너스 3하고 결합하면 마이너스 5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 대입하면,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분배 법칙하면 x, 그리고 얘 분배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하고 얘를 두 개 곱하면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데, 자, 얘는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데 여기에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분의 6이 되니까 두 개 결합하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1번 직선과 2번 직선의 x절편만 구하면 되니까, 아이고, 여기 지금 쌤이 실수했네.
m의 자리에 2를 넣었으니까 얘가 x가 돼야 되는데. 자, 이거 자, 실수예요. 자, 이제 x절편을 구해야 되니까 y 자리에 0을 넣어서 y 자리에 0을 대입하면 얘 이항하면은 2x는 5, x는 2분의 5. 자, 이 점의 좌표는 이 직선 1번 직선과 x축이 만난 점의 좌표는 2분의 5, 0입니다. 자, 여기에 y 자리에 0을 대입하면 자, 0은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얘를 이항하면은, 얘를 이항할게. 얘를 이항하면 2분의 1x는 마이너스 2분의 5. 양변에 2를 곱해주면 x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5, 0인 거야. 그러면은 지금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마이너스 5에서 2분의 5까지니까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니? 큰 값인 2분의 5 빼기 마이너스 5라고 쓰면 됩니다. 그럼 얘는 2분의 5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2분의 10이라고 쓰면 2분의 15가 되겠지. 자, 밑변의 길이는 2분의 15고 높이는 3이에요. 밑으로 내려갔지만 높이는 길이기 때문에 3 곱하기 2분의 1을 해주면 얘가 바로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자, 얘는 4분의 45. 정답은 2번입니다.